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 잔 곧 버려놓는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놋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창세기 일 장을 시작하면서 우리는 이 세상 창조의 기원이 또 어떻게 창조되었는지를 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에 그대로 이루어졌고 그 말씀하신 모든 창조의 마지막을 통해 사람을 이제 손수 흙으로 빚으시고 자기의 형상을 따라 생명이 되게 하셔서 그들로 모든 하나님의 피조물들을 다스리도록 하셨고 하나님은 에덴에 그들을 두어 사귐 가운데 교제하셨습니다. 범죄한 아담 이후 인류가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위해 그들은 피의 제사를 드려야 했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며 또 회복의 은혜를 주시기 위해 아브라함과 또 그의 후손들을 통해 언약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광야의 그 시내산에서 성막을 짓게 하셨습니다.
성막을 짓게 하시는 그 과정들 속에서 보면 우리는 창세기의 창조의 기원과 연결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이 창조의 때에도 먼저는 세상을 창조하시는 가운데 공간을 만드시고 그 공간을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합당한 존재들로 채우셨고, 그리고 보시기에 심히 좋아 기뻐하셨던 모습을 연결하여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막을 짓는 모든 과정의 마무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창세기 일 장 이 장과 연결되는 오늘 장면을 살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는 것으로 나타나고, 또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다라고 이제 말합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바대로 세상을 창조하셨듯이 우리 인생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창조의 은혜가 우리 백성들에게 또 자기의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하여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자기의 택한 자들을 부르시고 또 사명을 더하여 주시고 그 사명을 따라 준행하고 순종함으로 생명을 살리고 예수의 구원의 은혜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위하여 사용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백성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와 막과 기구와 갈고리, 널판, 띠, 기둥, 받침, 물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 해달의 가죽 덮개, 휘장까지가 공간인 것이죠. 그 공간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듯이 그 백성들로 만들게 하셨고, 그리고 그 공간 안으로 지성소에 증거궤가 들어가고, 그리고 증거궤에 채와 또 속죄소 뚜껑 덮개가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성소 안에 상과 기구, 진설병, 등잔대가 들어가고 등기구들이 들어가게 되고, 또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위한 제단의 관유와 향과 휘장 문이 준비되는 모습을 우리는 봅니다. 그리고 이 회막을 지나 뜰에 있는 것들이 나타나게 되죠. 삼십구 절부터 나오는 놋으로 만든 재료들로서 이제 회막의 뜰에 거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을 위해서 속죄의 은혜를 입기 위해 정결 예식을 위해 준비되는 모습을 우리는 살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일 절을 통하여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 순서 가운데 마지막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제사장, 제사 직분을 감당할 사람이 입는 옷이었죠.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도 마지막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창조의 명령을 위임하시고 또 아버지의 뜻을 감당하도록 아담을 제사장과 같이 세웠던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성막을 지을 때에도 마지막 사람을 통하여 제사의 직분을 감당하도록 세우시는 장면 속에 우리는 창조의 육 일째 이루어졌던 놀라운 사람을 창조하심의 모습을 이 성막을 짓는 일들 속에서도 우리가 본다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도 회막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만들게 하셨을 때에도 궁극적인 목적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교제하기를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생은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 주 안에 거하고 주님 말씀 안에 사귐 가운데 있는 것이 영생인 것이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창조적 믿음을 따라 주님과 교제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이 회막을 짓듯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친히 성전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 죄악된 인생들의 성전되었던 이 육체를 무너뜨리시고 다시 부활로 말미암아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창조적 새 성전을 지어 주셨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통하여 세워진 제사장 나라로서 우리가 새롭게 창조된 피조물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주 예수 안에서 우리가 오늘 한날의 삶을 살아갈 때에도 우리의 삶의 공간 속에 하나님의 선하심의 역사를 따라 믿음으로 구원의 은혜를 세워가는 백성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의 삶 속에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 속에 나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아론의 거룩한 옷, 그 아들들의 거룩한 옷을 지어 그들로 입혀 제사의 직분을 감당케 하셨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모든 피를 다 쏟아 온몸이 붉게 물들으셨던 것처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붉게 물든 세마포가 우리의 옷이 되고 우리의 의가 되고 우리의 제사장 직분의 사명이 되어 이웃을 사랑하고 또 인자와 긍휼을 베풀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성막의 삶, 하나님의 부르심의 제사장의 삶을 우리가 이루어감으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그렇기에 사십삼 절에 말씀하듯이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인생의 삶의 근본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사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명령하신 그 명령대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산다고 말할 때에 그 믿음은 반드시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가 믿는 자에게 나타날 줄 믿고 주님만을 끝까지 신뢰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백성들이 주의 말씀을 준행함으로 주의 명령하신 대로 되었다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 때마다 하신 그 말씀대로 보시기에 좋았더라. 곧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현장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의, 의라고 하시는 그 화답을 들을 수 있는 비결은 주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것이요, 또 아버지의 뜻을 구하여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과 같은 신약의 시대에는 무엇이 아버지의 뜻이고 또 아버지의 명령대로 살아가는 것일까요? 신약의 성경 말씀 속에서 데살로니가 교회나 또 여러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살펴보면 그건 세 가지입니다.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를 통하여 우리는 왕의 사명을 감당하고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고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믿음으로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고 또 믿음 있는 자로서 이 땅에서 순종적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또 섬기며 수고하고 애쓰나 주님을 기뻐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화답을 통하여 열매를 맺고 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분명하고 확실한 소망을 붙들고 이 세대 속에 또한 땅의 것에 마음의 유혹이 뺏기지 않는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기대감 속에 담대하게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견디어 나가는 것, 그리고 그 인내로 온전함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버지의 명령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서 오늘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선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손으로 우리의 발로 수고하여 섬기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하듯 섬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마지막까지 끝까지 인내하십시오. 인내는 온전함을 이룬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인내합니까? 소망 있는 사람이 인내하는 것입니다. 후일에 있을 하나님의 영광과 또한 결실이 있는 것을 아는 자는 반드시 끝까지 참고 견디며 이겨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로서 순종할 때 온전한 성막을 이루게 되고, 또한 하나님께서 안식으로 창조의 칠 일째를 복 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으로 복을 더하여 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평강이 우리 안에 넘치게 해주셔서 세상에 빼앗지 못하는 기쁨과 평안함 속에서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만족과 위로와 소망으로 살아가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창조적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순종적 사랑으로 섬기며 끝까지 인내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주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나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막을, 성막을 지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로 명령하신 바대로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주께서 오늘 우리로 이 땅의 삶 속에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주의 온전하심을 이루는 복된 한날로 주님 안에 순종케 해 주옵소서. 우리의 심비에 새겨진 새 언약으로 오늘도 주님만을 붙들고 담대히 나아가오니 만남의 은혜를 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또 극복할 힘을 주시고 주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까지 우리를 떠나지 마시고 항상 함께하여 주시사 이 땅의 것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기업을 향하여 오늘도 힘차게 나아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연약한 육신을 강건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구하는 자들에게 표적을 나타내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영광 드러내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 속에서도 동행하여 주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